우리 오늘 세대 통합 예배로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가 은혜가 넘치고 또 감사한 자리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기에 있어야 되는 이유는 지금 제가 하는 설교의 내용을 아이들은 아마 십 퍼센트도 이해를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가르침과 교육의 주체는 앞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왜 여기 있어야 되는가? 신앙의 전수는 정보 전달은 지극히 적은 부분이고, 보고 배우는 거예요. 아이들이 보고 영향을 받고 믿음 안에서 자랍니다. 아이들이 세례 베푸는 거, 또 성례하는 거, 이런 거 다 보고 함께 경험하면서 이 아이들이 자랐을 때 뒤늦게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 <clears throat> 변해야 산다는 제목인데요. 예, 우리 교회의 방향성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예, 방향이 중요합니다. 예, 또 뿐만 아니라 담임 목사와 여러분 모두가 한 방향으로 노를 저어가는 일, 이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야 배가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변해야 산다는 말은 마음이 변심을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생각과 의식과 그리고 나가서 행동까지 과거보다는 앞으로 우리가 변해야, 좋은 의미로 변해야 우리가 살 수 있다, 이런 제목을 제가 잡아본 것입니다. 한 사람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시대 흐름에 맞지 않으면 뒤처질 때 고리타분하다고 우리는 말을 합니다. 예, 요즘은 고리타분하면 생존하기가 어려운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너무나 빠르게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들의 화두는 혁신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혁신이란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가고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것을 생각하여 해내는 것을 혁신이라고 해요. 혁신의 아이콘은 작고한 스티브 잡스입니다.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스마트폰을 만들어냈죠. 스마트폰 등장하기 전에는 전화 따로, 음악 듣는 엠피쓰리 따로, 디지털 카메라 따로 들고 다녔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스마트폰이 개발된 이후로 전화통화는 물론이고 상거래, 은행거래 다 집안에서 할 수 있어요. 카메라, 음악, 학습 등등 폰 하나만 있으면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이미 열려졌었던 것이죠. 그러면 자연히 기존의 것들은 도태가 되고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요즘에 엠피쓰리 들고 다니는 분 계십니까? 우리 사진의 두바이는요, 원래 볼품없는 사막의 작은 도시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인구가 삼십만 명도 안 되었는데 석유도 몇 해만 퍼내면 곧 고갈이 될 만큼 매장량이 작아서 미래가 불투명한 도시가 바로 두바이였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았던 곳이고 어떤 기대나 희망이 없어 보였던 도시가 바로 두바이라고 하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불과 십여 년 만에 세계 금융과 물류와 관광과 언론의 중심 도시로 급부상했습니다. 두바이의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바로 두바이의 리더인 세이크 모하메드의 혁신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기발한 상상력과 창조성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을 올렸습니다. 최고급 호텔을 지었으며 사막 한가운데 스키장을 만들었고 인공섬 팜 아일랜드를 건설했습니다. 지도자의 경, 혁신 경영 덕분에 사막의 꽃이라고 불리는 두바이가 탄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두바이가 예전처럼 어떤 변화도 시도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두바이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혁신, 곧 창조적인 변화는 두바이의 미래를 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는 혁신이 아니라 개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혁신은 기존의 것을 파괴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개혁은 기존에 있던 것을 다른 새로운 모습, 더 나은 모습으로 만들어가는 것, 이게 바로 개혁이에요. 무엇을 근거로 개혁하느냐? 우리의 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과 근거로 교회는 계속 변화되어 가는, 개혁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오늘 본문은 개혁을 가로막는 요소로 전통을 꼽고 있습니다. 손을 씻고 음식을 먹지 않는 예수의 제자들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비난을 합니다. 전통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죠. 전통을 옹호하는 입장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누구를 책망합니까? 제자들이 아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십니다. 우리 읽었던 팔, 칠 절과 팔 절 한 번 다시 읽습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팔 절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즉 말씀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구, 구 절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여러분, 전통은 좋은 겁니다. 나라가 전통이 있는 나라가 되어야 돼요. 전통이 잘 보존된 나라, 학교가 전통이 있는 학교, 교회가 전통이 있는 교회, 가문이 전통이 있는 가문. 여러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무시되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전통을 지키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십니다. 전통이 나빠서가 아니고 전통과 하나님 말씀 사이에 무엇이 더 우선이냐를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말씀을 제쳐두고 전통을 선택했다는 그 말이죠. 예수님이 이것을 나무라시는 것입니다. 전통보다 더 영원한 가치, 우위에 있어야 될 가치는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명시해 주는 것입니다. 손을 씻고 음식을 먹는 전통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눈앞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면 개혁이 일어납니다. 손을 씻어서 우리가 거룩하고 정결해지는가? 아니, 구약은 그림자에 지나지 않고 본체는 오신 예수님이 본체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먹음으로, 오늘 성찬식 할 때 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우리의 속도 거룩해지고 우리의 온 몸이 깨끗해진다는 것이죠. 진정한 의미에서 개혁이 말씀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사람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를, 즉 말씀을 배척하고 있는 것이죠. 전통보다 앞서야, 앞세워야 할 말씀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졸이면, 짜면, 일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랑이 나옵니다. 성경은 곧 사랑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이며 그 사랑을 받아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이웃사랑. 이것이 성경을 졸이면 나오는 핵심이에요. 구약에서 한 절, 신약에서 한 절을 뽑으라면 의미가 통하는, 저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구약에서 꼽고 싶습니다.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발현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지으시고, 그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끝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일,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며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일찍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 의미상 저는 신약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이 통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요, 우리 저 뒤에도 걸려있는 말씀이죠. 너희는 모든 족속을 제자를 삼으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먼저 내가 사랑하여 제자도를 살아내는, 십자가 짊어지고 살아가는, 순종하는 내가 예수의 제자가 되어야 하며, 그리고 나아가서 모든 족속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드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이 두 가지 말씀, 저는 이것을 꼽고 싶어요.
만약에 오늘 우리에게 전통과 말씀이 대치된다면 이 말씀이 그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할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의 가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우선이 되어야 돼요. 어떤 분들은 이 찬송가만, 이 찬송가만 예배 때 불러야 할 교회 음악이라고 굳게 믿고 우리가 즐겨 부르는 복음성가나 씨씨엠은 사탄의 음악이라고 치부해버리는, 예배 중에 사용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목사님과 성도들을 저는 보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찬송가 안에도 복음성가 많이 들어있다는 거 아십니까? 이번에 국가조찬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대통령도 참석을 했고, 예, 또 우리 많은 국회의원들, 또 삼보 요인들 참석을 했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이 찬송가가 아니라 복음성가를 부르더라고요. 시작할 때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이 복음성가를 부르고 마칠 때 저는 잘 모르는 복음성가였는데 어, 이런, 이런 내용이었어요. 비준비하시니 우리 주는 위대하고 능력이 많으시도다. 이런 복음성가를 거기 대통령과 모든 정치인들 그리고 목사님들이 함께 부르는데 저는요 너무 감동이고 너무 은혜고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에 사용해야 될 음악이냐 아니냐, 음악의 장르, 또 어떤 악기를 사용하느냐, 뭐 드럼, 기타, 베이스 이거 사용하면 안 된다고 안 쓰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뭐, 뭐 자유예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그 음악 안에 가사에 표현된 내용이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담긴 것인가, 그리고 영성이 있는 것인가, 그리고 이 노래를 찬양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왔는가를 살피고 이것을 기준 삼아야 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여 영원히 주께로 돌아오는가. 여러분, 복음성가 씨씨엠의 시조는요, 미국에 있는 히피들의 음악이 바로 그것, 그 출발이 씨씨엠의 출발이었어요. 그들이 락 음악을 할 때 세상에 예수 믿지 않을 때 예수 믿고 회심했는데 세상 생활할 때 사용하던 그 음악을 그대로 가지고 들어왔고 거기에 가사를 바꿔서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렸는데 놀라운 것은 그 찬송을 듣고 회개하고 그 캘리포니아 바다에서 무수한 히피들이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게 성경입니까?
한국교회 주중 예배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새벽 기도회가 날마다 드려집니다. 금요 철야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질문합니다. 이게 전통입니까? 성경입니까? 대답해 보세요. 전통입니까? 성경입니까? 전통이죠. 성경 아닙니다. 왜냐? 세계 어느 나라도 그 어느 나라의 교회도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드리는 교회는 우리 한국 교회밖에 없어요. 한국 교회의 좋은 전통이며 우리 선조들이 물려준 믿음의 유산입니다. 좋은 거예요. 우리 후손들에게도 계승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전통이냐 하나님의 말씀이냐 할 때 우리는 무엇을 우선에 두어야 할까? 이것은 바른 선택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언제로 할 것이냐? 수요일로 할 것이냐? 금요일로 할 것이냐? 아니면 화요일로 할 것이냐? 목요일로 할 것이냐? 아니면 토요일로 할 것이냐? 토요일로 할 것이냐의 기준. 새벽에 모여 기도할 것이냐? 저녁 기도로 할 것이냐? 아니면 밤 기도로 할 것이냐의 기준은요, 전통보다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일에 어느 쪽이 더 유익하며 유리하냐가 선택과 변화의 기준이 되어야 돼요. 말씀이 우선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 이웃사랑, 즉 브이아이피 중심으로 변화되어야 되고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 목적 중심으로 교회는 계속해서 개혁이 되고 변화가 되어가야, 즉 말씀으로 변화 개혁을 이루어가야 변화에 필요한 수용성을 점점 점점 그 폭을 넓혀가야 돼요. 이번에 일본에 가서 특이한 점 두 가지를 발견했는데요. 일본 가보니까 가는 곳마다 의자가 있어요. 심지어는 엘리베이터 안에도 의자가 있어요. 의자. 왜 있을까? 그리고 횡단보도를 건널 때 우리나라는 파란불 깜빡이면 꺼질까봐 바쁘게 지나가야 돼요. 근데 일본 가보니까요, 세월아 네월아 건너도 파란불이 꺼지지를 않아요. 얼마나 안심이 되고 편한지 몰라요. 여러분, 어떤 대상을 염두에 두고 어떤 대상 중심으로 일본 사회가 변하고 있습니까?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일찍이 초고령화 사회가 된 지 오래됐어요. 노인들을 중심으로 일본 사회는 변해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브이아이피 중심으로 변해야 돼요. 이웃 사랑을 우리에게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이 개역개정 성경이에요. 여러분, 이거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저도 어려워요. 설교 준비하다 어떨 땐 나도 무슨 말인지 모를 때 쉬운 성경을 펼쳐봐요. 표준 새 번역, 말 그대로 쉬운 성경, 이런 성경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잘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 때 사용해야 할 성경은 무엇을, 어떤 성경을 사용해야 할까요? 기존 신자 중심이라면 마땅히 이 개역개정 성경을 사용해야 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나 우리 제천성도교회가 브이아이피 중심이라면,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원하는 교회라면 기존의 성도가 조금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쉬운 성경을 사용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교회는요, 브이아이피 중심으로 변해가야 돼요. 그 두 번째, 교회는 하나님의 목적 중심이 되어야 돼요. 그 목적은 내가 제자가 되고 또 제자를 만드는 것이 예수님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목적, 우리 예수님의 유언 같은 말씀입니다. 제자 만들기 가장 좋은 환경이 무엇일까요? 소그룹이에요. 은퇴하신 목사님들, 원로 되신 목사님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들었는데 자기 일생 목회하는 동안에 하지 못했던 거, 후회되는 거, 그것이 뭔가 하냐면 소그룹 중심의 목회를 하지 못했다는 것을 꼽았습니다. 왜냐? 이 제자 만들기 가장 좋은 환경이 소그룹, 우리 교회로 말하면 목장이라는 말입니다. 제자는 보고 배우는 방법으로 만들어요. 목장에서 섬기는 것을 보고 배워요. 목자가 하는 것을 보고 제자가 재생산이 됩니다. 전도하는 것, 영혼 사랑하는 것을 보고 제자들이 세워져 갑니다. 우리 제천성도교회는 소그룹 중심, 목장 중심의 교회로 계속해서 견고히 세워져 가야, 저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장로님, 권사님들 되면 좋아요. 하지만 혹시 안 돼도 목자가 되시길 축복해요. 제가 볼 때는 목자가 더 영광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름도 없고 빛도 없이 섬겨야 하는 자리가 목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자는 투표가 필요 없어요. 자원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간 자신이 받은 직분으로 자기 존재를 증명하려고 하지 말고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열매로 나의 실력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감사한 것은 이번에 목자 지원을 받으면 저는 목장이 줄어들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목자 하는 것이, 목장 하나 섬기는 것이 사실 만만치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상에서도 보셨지만은 얼굴에 기쁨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이 부담되는 일을 맡아서 할 목자들이 어떻게 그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제가 강요하지 않고 모두 다 자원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믿고 성령님께서 각 사람 마음에 감동 주셔서 지원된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목장이 놀랍게도 더 늘어났어요. 작년까지 올해까지 기존에 서른다섯 개였는데 서른여섯 개의 목자들이 목장을 이제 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제천 성도교회에 그런 의미에서 변화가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목적 중심으로 변화되면 더욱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제천 성시화 목사님들 모임이 있는데요. 그 모임에 저는 자주 가지 못해요. 가물에 콩나듯이 필요할 때 한 번씩 갑니다. 그런데 한 번 나갔던 그 모임에서 제천에서 가장 큰 교회 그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흘리듯이 하세요. 자기 교회에서 행사하기가 사실 불편하다. 왜냐? 하도 욕을 많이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욕이에요? 기존 교인들이 그 교회로 많이 갔다 그 말이에요. 아마 우리 성도들도 좀 가지 않았을까요? 저는 수평이동을 나쁘다고 말씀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과연 우리 한국교회가 언제까지 그럴 수 있을까? 언제까지 이쪽 교회에서 저쪽 교회로 옮겨져서 그것을 성장이라고 말하고 부흥이라고 자부하고 자랑할 수 있을까? 언제까지 그럴 수 있을까요? 한국교회 교인들 지금 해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이대로 가다간 여러분 미래도 없고 소망도 없어요. 우리 제천성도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는요, 제천성도교회 미래가 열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기준으로 변화되어야 됩니다. 개혁이 되어야 됩니다. 변해야 살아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목적 중심, 이웃사랑, 브이아이피 중심이라는 말씀으로 중, 변화가 되고 개혁을 거듭해야 제천성도교회의 미래가 담보돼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결심했어요. 백목장을 만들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왔는데 기왕 기도하는 거 통 크게 기도하자. 일천 개의 목장을 하나님 우리 성도교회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근데 그 일천 개의 목장이라는 건 이 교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넘어온 교인들 말고 제천에 십삼만 인구가 있다면 그 가운데 십분의 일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예수 믿지 않던 영혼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새 생명을 우리에게 십분의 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십분의 일이 되려면 목장이 천 개는 돼야 되는 것이고 천 명의 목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목표는 높게 잡으라 그랬어요.
높게 잡고 모든 것을 다 걸어요. 하나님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의 모든 것을 다 걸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소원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걸어야 돼요. 그러면 안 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그 말이에요. 우린 개혁이 있어야 돼요. 우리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고쳐져야 돼요. 의식이 새롭게 되어야 돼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변화되어야 돼요. 말씀 마칩니다. 소크라테스에게 어떤 제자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지식을 얻기 원합니다. 그러자 소크라테스가 나를 따라오게 하면서 데리고 간 곳은 바닷가였어요. 바닷가에 도착한 소크라테스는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제자의 머리를 물속에 처박았어요. 제자는 숨이 막혀서 헐떡거리면서 필사적으로 살기 위해 머리를 빼내려고 몸부림을 쳤어요. 소크라테스는 제자를 그때 물 위로 끌어올리면서 이런 질문을 제자에게 던졌습니다. 자네가 물속에 있는 동안 무엇을 원했는가? 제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떻게든 공기를 마시고 싶었습니다. 온 힘을 다해서 살기 위해서. 소크라테스는 그제서야 제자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알려줍니다. 자네가 있는 힘을 다해 숨쉬기를 원하고 노력했듯이 지식을 그처럼 갈망한다면 꼭 얻을 수 있을 것이라. 갈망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우리 제천성도교회를 위해서, 아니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며 우리는 무엇을 갈망해야 하겠습니까? 우리 한국교회에 필요한 것, 사십오 년의 전통을 가지고 우리는 제천성도교회에 필요한 것, 혹시 말씀에서 많이 멀어지지 않았는가? 여러분, 말씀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야 되는 것, 개혁을 주저하지 말고 갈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변화돼야 돼요. 저는 혼자 저 뒤에 앉아서 최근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우리 본당이 <clears throat> 여기 한 이백 평 되니까 리모델링을 좀 하면 어떨까? 우리 강단을 보면서 이 강단이 참 예스럽고 저 벽면들도 저 옛날에 다 저렇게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꾸며놓은 것들 저거 좀 세련되게 하면 좋지 않을까? 리모델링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했어요. 물론 그거 좋은 겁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지금 시급하고 필요한 리모델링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성도교회가 리모델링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변화를 거듭해가는 개혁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금이나 은으로 지어지는 교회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금이나 은으로 지어진 교회는 불사 없어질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서 지어져 가는 교회는 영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이고, 도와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비춰내는 우리 제천성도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